네, 안녕하세요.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재명 저승꽃 핀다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나왔던 영상을 이재명 씨 영상을 봤더니 저는 그 저승꽃 핀 것이 제 눈에는 보이더라고요. 그에 앞서서 좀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좀 뒤숭숭합니다. 뭐 당무감사에서도 한동훈 씨에 대해서 홍준표 이분께서는 양아치 행태다라고 하는 그런 좀 센 발언을 하셨고요. 그리고 또 한동훈 씨의 어떤 이런 행태들, 그런 상황들, 모습들, 그런 울로와 웅기들 그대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뭐 한 번은 정말 이 모든 것이 속 시원하게 밝혀지고 또 풀고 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는가라고 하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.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동감을 하고요. 또 통일교 본부장 오늘 뭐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. 거기에 그에 앞서서 뭐 이재명 씨의 어떤 통일교 총재를 만난 어떤 의혹들이라든지 또 뭐 큰 절을 올린 부분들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의혹을 제기하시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정말 참 여러 가지로 어떤 종교적인, 물론 종교가 이 정치라든지 이런 부분에 들어와서도 안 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또 정치나 이런 권력자들이 이 정치를 탄압하고 억압하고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 역시도 상당히 우려스럽고 걱정스럽다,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, 그에 앞서서 뭐 오늘 또 공판에서 무엇을 뭐 터뜨릴 것처럼 밝힐 것처럼 뭐 민주당의 어떤 인사들에 대해서 얘기할 것처럼 폭로할 것처럼 이렇게 하더니 지금 뭐 나오는 내용에서는 물론 뭐 몇몇 이런 민주당의 인사들이 오르내리고는 있습니다. 하지만은 뭐 밝혀진 건 없다, 밝힌 부분은 없다 이렇게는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또 이렇게 밝혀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.
정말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님 또 뭐 곽종근을 뭐 회유했다, 뭐 아니면 압박했다, 아니면은 뭐 곽종근을 또 이렇게 설득했다, 뭐 여러 가지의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고, 그 중에 뭐 우리가 또 뭐 박범계라든지 또 그 뭐 사성장군을 했던 민주당의 김병종가 뭐 하여튼 이름도 뭐 잘 알지도 못하지만은 알고 싶지도 않고 그런 작자들의 행태를 보면은 오늘 이 본부장이 얘기를 못했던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. 뭐 나머지는 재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하시고 그렇게까지 곽종근의 그런 어떤 부분들, 거기에 노상원 씨의 어제 그 어떤 재판에서의 발언들을 놓고 봤을 때 이 어떤 부분들이 보이지 않는, 알 수 없는, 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런 부분들하고 또 연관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. 뭐 예를 들어서 쉽게 예를 들어서 뭐 일을 보는, 나서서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그런 또 작자들이 있는 것이 아닌가, 이런 아주 엄청난 의구심을 가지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지금 뭐 어떤 뭐 종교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뭐 검토를 해봐라, 뭐 해산이라든지 뭐 국고의 환수라든지 뭐 그 종교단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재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센 발언들이 며칠 나왔었고, 거기에 뭐 여야를 떠나서 뭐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엄정 수사해라라고 이렇게 메시지는 나오고 이랬던 부분이지만은 그 메시지를 고지고대로 믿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일까에 대해서도 좀 의구심이 듭니다. 봉생은 개인적으로 그동안에 이렇게 보여왔던 그런 행태들이 있었잖아요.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고식지계라고 합니다. 아주 잠시 잠깐을 좀 모면해 보려고 하는 그런 개체, 아주 뭐 당장의 어려움과 힘들음과 임시로 어떻게 좀 땜빵을 하고 피해 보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, 이런 것들을 좀 저는 많이 봐왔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고요. 거기에 우리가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. 회거천이면 무소도야라는 말을 합니다. 하늘에 잘못을 하면 빌 곳이 없다라는 얘기도 하고요.
이 잠시 잠깐은 정말 가려질 수는 있고 감출 수는 있겠지만은 영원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, 때와 시기가 되면 다 드러날 것이다. 그러니 어떻게 보면은 이 허둥지둥대고 정말 어떻게 보면 격앙된 모습들을 보이고 이런 상황들이 또 지금 하필 국민의힘당의 권성동 의원만 이렇게 거론되고 또 국민의힘당의 인사다라는 것만 부각이 되고 이러다가 갑자기 지금 이렇게 또 전세가 역전이 되고 역풍이 불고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참 불쌍한 거는 우리 국민들만 가장 불쌍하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결국은 이 진실마저도 이 모든 것들을 집어삼키고 정말 왜곡시키고 굴곡이 지게 보이게 하고 이런 부분들, 그리고 열을 야를 떠나서 정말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이다라고 하면은 이 국민들만 가장 불쌍한 거죠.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들만 바보 되는 것이고 그렇잖아요. 그러면서 어떤 뭐 팬덤이나 분노나 아니면은 뭐 본인들의 어떤 즉흥적인 부분에만 매달려서 이렇게 정치를 하는 부분들, 결국은 거기에 노란하고 거기에 맞장구 쳐주는 우리들만 좀 바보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잠시 잠깐 위기를 모면했다라고 해서 모면한 것이 아니고요. 이재명 정부의 숙제가 많죠. 뭐 환율도 그렇고 뭐 일자리도 그렇고 집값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또 치솟고 있는 기름값서부터 해서 뭐 1중고, 2중고, 3중고, 4중고 계속 앞으로 밀어닥칠 텐데 이런 부분들을 얼마만큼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겠지만은 어려움과 힘듦이 엄청나게 따르고 그로 인해서 민심 위반이라든지 또 엄청난 배신감이라든지 분노감들이 표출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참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매체를 통해서, 미디어를 통해서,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봐왔던 부분들, 왜 그 자리에 그 민주당의 인사들이 가 있어야 됐을까 라고 하는 부분들, 의문점들이 많습니다. 또 지금 오늘 어떻게 보면은 이 본부장이라는 사람이 암시를 하고 또 정말 인간이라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말 거절할 수 없을 그런 어떤 제의가 들어오고 이랬다라면은 이건 참 여러 가지로는 안타깝지만은 내가 해야 될 일에서 정당하게 하지 않았더라면은 우리가 적선지가 필요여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착한 일을 선한 일을 많이 한 집에는 경사가 있지만은 적악지가 필요여앙이라고 합니다. 나쁜 일을 하고 내가 마땅히 행해야 될 자세에서 처지에서 입장에서 내 일을 하지 않았다라면은 그거는 재앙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 것처럼 지금 당장은 뭔가 좀 될 듯, 그리고 뭔가 좀 밝혀질 듯, 뭔가 좀 속 시원하게 뚫려 나갈 듯 하지만은 아직은 좀 주춤주춤거리고 아직은 좀 뜸들이는 상황이라 좀 답답증도 느끼시고 또 스트레스도 받으시겠지만 이럴수록 좀 마음을 편안하게 잡수시고 힘들을 내고 계십시오. 오랜 시간 그렇게 진실을 감추고 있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그런 말을 믿습니다. 뭐 옛 성인들께서도 말씀을 하셨고 또 이 세상 살아가는 이치를 정말 깨달으신 분들께서 또 말씀도 하셨고 했지만은 약인이 작불선하야 득형명자는 인수불해나 친필육진이라라는 말이 있습니다. 사람이 나쁜 짓을 해서 세상에 그 이름이 알려진다라면은요, 비록 사람들이 그를 해치지 못하더라도 어찌하지 못하더라도 하늘에서 반드시 그를 죽인다라고 했습니다. 반드시 하늘에서. 저는 그런 말씀들을 믿고 또 이런 말이 그냥 나오지 않았을 것이고 지금 당장은 자신들 뜻대로 생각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, 괜찮다, 편안하다 라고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은 모든 것이 이 주역 개사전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. 모든 것이 잘 다스려지고 있다. 아, 이제는 됐다. 아, 이제는 편안하다. 라고 할 때 그때 모든 일들이 잘못될 수 있다는 겁니다. 네.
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이렇게 화면에서 나오는 모습을 봤을 때 제 눈에는 그런 부분이 보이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방송 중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지금 뭐 통일교 문제라든지 일단은 당 내에서부터 하나하나 배신자, 배반자, 또 상황에 따라서 입장에 따라서 정말 손바닥 뒤집듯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작자들, 이러고서는 이것이 건강하고 이것이 정말 싸워 나갈 수 있는 아주 강한 그런 정당이 될 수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안에서부터 흔들려 버리는데 뭘 바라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우리가 지금 다 지켜보고 목도하고 있잖아요. 아, 누가 어떤 발언을 하고, 누가 어떤 메시지를 내고, 아, 누가 어떤 마음과 정신을, 상태를 가지고 가는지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시니, 아, 이 모든 일은 어려울 때, 힘들 때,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. 지금이 그때고, 이 모든 것들을 갈아엎고 새로 시작하고 새로 출발해야 될 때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배신자들 방송을 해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던데요. 제가 굳이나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깨어나시고 이 거짓의 바다에서 진실의 보물상자를 건지시는 분들이 그래도 국힘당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 이 김근식 이번에 뭐 최고위 나왔을 때 다들 알아보시고 그렇게들 배신자라고 외치셨던 것이 아닌가. 굳이나 그렇게 설명하고 얘기 안 하시더라도 다 아시겠지만은 노파심에서 또 이렇게 방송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, 이럴수록 당생 상사입니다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. 이럴수록 더욱더 단단하게 우리 안에서 뭐 반목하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이런다기보다는 그 안에서도 배신자, 배반자들이 있겠죠. 정말 오죽하면은 양아치 행태를 보인다, 시정 자빼만도 못하다 라는 말들이 돌겠습니까? 그런 것처럼 그런 부분들은 싹 다 갈아엎고 새로 시작해야 된다. 위기가 곧 기회다. 위기를 맞고 나서야 편안함이 찾아올 수 있다 라는 말도 있으니 기운들 내시고 힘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오늘 좀 방송을 좀 많이 뒤숭숭하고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좀 쉴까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. 뭐 윤영호 본부장이 오늘 뭐 공판에서 어떠한 얘기들을 할까 많이들 궁금하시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시고 정말 청각, 이 촉각을 이렇게 세우시고 계셨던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. 우리가 정말 뭐 작년에 그 뭐 곽종근을 찾아갔던 그 뭐 사성장군 출신 뭐 민주당 의원 이름도 제가 이렇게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. 기억하고 싶지도 않고. 그리고 박범계라는 그런 작자는 좀 민주당에서 오래 이렇게 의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기억이 나는데, 그런 작자들이 찾아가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고 어떤 얘기를 했고 그런 부분들을 아마 많이들 궁금해하실 겁니다. 또 그거의 부분에 대해서 의혹을 이렇게 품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, 거기에 지금 이 본부장이라는 이 작자도 뭘 얘기할 것처럼 하다가 뭐 그런 얘기가 없이 오늘 이렇게 마치긴 마쳤는데, 이거는 꼭 그 윤영호 씨라는 그분이 얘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이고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네, 편안하신 잠자리 되시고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현숙님, 방글방님, 네, 고맙고 감사합니다.